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한화솔루션에 대한 목표가를 칠만 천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 통과 이후 미국 태양광 산업협회 등에서 미국 태양광 설치량 전망치를 기존 대비 사십 퍼센트 상향했는데요. 이에 모듈 가격은 강세 지속되지만 웨이퍼 가격과 물류비 등 비용은 점진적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중장기적 실적 성장성이 견조할 전망입니다. 삼 분기 실적은 매출액 삼조 사천오백팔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이천구백육십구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률 팔 점 육 퍼센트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할 전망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부문은 영업이익 천이백오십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이백오십육 퍼센트 증가 전망되는데요. 모듈 판가 상승세가 지속되는 것으로 파악되며 태양광 모듈 수출 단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 관련 제품 신규 증설 계획 발표하며 태양광 기업으로 정체성이 변화하는 중입니다.